열두 명인데 그럼 누가 빠지냐고요? 교체가. 선발로 먼저 했던 사람이 하나 빠져야 되는데.
삼십삼 번일걸요?
아, 삼십삼 번, 사십칠 번.
여기 일 번 배현민 봐라, 배현민.
없어요.
네, 저 빠졌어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너무 먼데?
열두 명. 네. 열두 명 들어갔다니까요.
한 명인데 무슨 열두 명 들어가. 거기서 서류상으로만 보세요. 그러니까.
아니, 서류를 세어보세요, 이게. 누가 나온지 알아야지, 누가 나온지.
그거 그렇게 서류 정리를 하라니까, 거기서.
자, 여기 이제 감독님, 잠깐 하고 이리 와봐요. 저기, 지금 여기 열두 명을
누가 빠졌나
갈매기가 지금 열두 명이라고.
지금 빠진 사람이
사진. 앞에 봐.
팀 들어가십시오. 경기 시작하면 들어가십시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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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만.
내가 보내줄게. 내가 보내줄게. 어, 고맙다.
잘 못하는데?
야, 헤딩 따야 돼! 할 수 있다는 거야?
코너 flag 존나 짧아. 얘 달라?
당연히 여긴 뒤가 넓고 저긴 뒤가 없고.
쌍
아, 여기 티키타카로 안 돼. 상호 저렇게 하면 안 돼.
그거 팀 관리에서 팀장이 해야 돼. 선수
그러니까 처음 신청할 땐 저희가 하는 거예요.
어, 그치.
야, 상훈아 더 빨리 해야 돼, 더 빨리.
뒤에 나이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니 존나 우기고 봐야 돼.
팀 등록인데, 아니 등록이 아니라 그쪽에서 해줘야 돼.
아, 그거 탈퇴하고 다시 해야 돼.
아니 선수 장이, 그러니까 팀장이 해줄 수 있어.
아니 나 저번에 아예 탈퇴하고 했는데.
여기 안내서 이렇게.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아, 너무 길어 화동이.
누가 했어?
뒤져 그냥.
뭐 했어?
뭐 안 했어.
지금 저희가
아, 네네. 지금 얘들아, 못 풀자.
다음 때 나오면 되지. 이거 내가 봤는데 알아봤는데 그 보니까 팀 우리는 우리는 못 들어가고 내 인터넷으로 지금 사파리 들어가서 해봤는데 이거 팀 관리에서 선수 사진 등록 변경을 팀장이 해줘야 돼. 그래서 현진이 형한테 우리가 이제 사진을 보내줘야 현진이 형이 해주는 것 같아. <laughs> 아마 똥처리.
기 뜯었어, 기 뜯었어. 오.
어, 민재 형 미쳤다.
민지 형 나이스.
아, 오늘 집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늘 쉬는 날이야.
너무 쉬워요. 내일도 내, 저 뭐 어디 서요 아니면 센터요?
너네는 인사이동 안 해? 아, 그냥 모르는데.
정기 인사 일월에 칠월에 있어요. 보통 일 년 반? 이 년 있어요.
오래 안 있네?
카드 카드 안 돼?
누가 옐로야?
상훈이 형?
상훈이?
어.
뻗지 마! 뻗지 마!
킵 줘도 돼, 킵 줘도 돼.
아, 야, 수아 여기까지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테이핑 왜 했지?
나.
이거 비싼 건데. 그냥 다쳤어요? 왜 안 뛰어요? 그러니까 왜?
나 미운털 박혔잖아.
한국사 한번 해요.
항상 한번 했었어. 그러니까 바로 빼버리는 거.
됐다, 지금.
야, 야, 탄핵 그 결정할 때, 탄핵 결정할 때 일일구도 존나 많이 대기하던데.
오,
단톡방에 막 경찰 아저씨들 뭐 나왔네.
상훈이 형 카드 있잖아.
카드 있으면
근데 카드를 받더라도 제대로 정해야 돼. 아, 카드가 안 아깝게.
근데 저거는 너무 셌나?
어?
저거 너무 셌나? 탁 소리 나는데.
근데 축구하다 다치면 과실치상이 되나?
안 돼, 안 돼.
그거 안 됐대요.
안 돼?
법률 그 뭐
법령까지 가기가 어려워. 그리고 해도 오십 대 오십이야.
고의성 입증이 안 돼요.
운동 중에.
과실치상은 고의가 없어요.
아, 그거 말하는 거? 그거 근데 다 안 된대요.
안 돼. 운동 중에 발생한 거는 절대 안 돼. 사실 매길 수가 없어.
그냥 대놓고 주책이 때리는 거 아니에요?
죽여도 되나?
오 대 오야. 근데 그거는 고의성이 다분한 게 보이면은 법원까지 가는 거지.
살인해도 되는 거야? 누가 있죠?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어려운 거지. 근데 어, 매장당하지 않을까?
라인 맞춰!
보내, 보내.
자, 파시온에 웜업 할 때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와주세요.
어.
어.
오!
오.
막은 거예요?
어, 막았어.
근데 나이스! 나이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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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진짜 내가
그거 아니 되는 거 아니야?
사이드 사이드.
라인 맞춰, 라인 맞춰. 친다, 친다, 친다.
올려! 올려! 원수야 올려! 차! 차!
뭐야, 이거 넘어갔어. 디, 디브이 당하면 존나 당황하네.
말해, 말해!
아우가.
아, 그냥 좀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삼 번 뛴다. 삼 번 뛴다. 삼 번 뛴다.
아 씨발 나 피부 스타킹이랑 신가스 샀는데.
오. 와! 잘 막았는데.
휘슬 안 부네.
모을 사람.
골 들어가면 골 휘슬 불잖아. 그나저나 우리가 있었으면 막지 않았을까? 국민이었으면 막지 않았을까? 왜 그래?
나는 계속 쓸려가지고 저번 주 쓸린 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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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차다가 쓸리고 쓸리고.
아, 아직도 안 응.
수영 왔어? 수영 왜 왔어?
창훈이 왔어?
진짜로?
방금 먹혔는데.
많아지 같이 가지.
와, 나 일찍 출발해가지고.
아, 나 못 뛰어.
나 열두 시 출발했어. 왜?
나 케이에프에이 그거 등록 안 됐어.
아, 그래?
얼굴 사진이 안 된대.
이제 막판에 안 하던 거.
지금 골키퍼 누구야? 원준이야?
민재야.
민재야.
오늘 뭐 했어?
저기 집 안 가고.
없어! 없어!
왜 없다는 없다야. 생각보다 무섭다. 완전히 외지에 있네.
너 뭐 타고 왔어?
지하철.
지하철.
그러니까.
갈 때 같이 가자.
몇 시에?
빨리 줘 빨리.
나, 나, 나 끝나자마자 바로 가야 돼.
지고 있어.
기계가!
야 붙여.
기계가! 역시 아저씨.
잘하더라. 왜 이렇게 세? 느낌이 좋아.
걔 망고 같은데.
아, 근데 저기보다 그때보다 유- 유튜브보다 되게 훈련량이 느는 아, 아저씨들도 지금.
근데 여기 선수도 다 나오잖아.
솔직히 고등학교 때까지인가? 다섯 명까지. 그래서 하프라인 때 교체는 무제한이라며. 어? 하프라인 때 교체 무제한이라며.
제가 없어.
교체 차감이 안 돼.
아니 어차피 교체가 없어.
그죠? 세 명밖에 없어.
아니 두 명.
형은요? 형 있지?
나 교체. 나 포함해.
우리 말 좀 해!
승우 형이랑 저쪽 세트 그 상훈이 형 동생도 있나? 상훈이 형 집 남동생 있어? 아, 그 지인. 아.
제가 찍을게 이제. 주세요, 주세요.
아, 왔네.
팔 분 남았는데?
몇 명?
어?
몇 명? 일 명? 왜 먹혔대?
우리 우리 총체적 난국이었어.
그래?
나 보면 알겠잖아. 나 왜 여기 있는지.
얘 여기 있는 게 에바다.
우와.
좀
형님 지금 시작, 시작한 지 시작, 시작, 형
지금 이십, 지금 한 십팔 분?
십팔 분? 아, 근데 아쉽다.
신영이 구경한 거구나.
나 구경 왔어.
설미 같은 거
첫 대회니까 구경, 구경 한번 와야지.
아, 유니폼이 없어. 못 뛰어?
민주 형이 못, 못 참아?
유니폼이 없는데 어떡해?
창훈이 형 왜 유니폼 없어?
잃어버렸어.
와!
했는데 저런 게 존나 웃기네. 셀림이 형 어디 갔대? 윙이 구열림이야? 와, 윙구가 윙구 뭐야? 그냥 지자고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럼 나와. 있으면 안 된다잖아.
어디 있으면 안 돼, 우리?
목걸이 있어야 나오지 못해.
아, 그래? 완전히
우리 천천히 가! 천천히 싸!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늘 현진이 형 많이 났겠네. 많이 났겠다. 이거 쉬는 시간 없지? <clears throat> 십 분 있어?
진짜 할만한데. 연령대가 젊은 사람들이 아니라. 빨리 우리 구멍을 찾아줘야 돼, 구멍을.
쌤백 누구야?
경민 범인. 그래, 이딴 거 하면 안 된다니까. 배팅볼 안 하기로 했잖아.
달리기 좀만 빨랐으면.
미드를 거쳐서 가야 돼. 미드 거쳐서 땅 따먹게 해야 되는데.
분노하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너 척박하면 치냐?
애정 표현. 애정 표현.
뭐냐. 확실히 보여주고.
아, 근데 여기 야구장 좋다. 여기.
아, 씨발.
싸움 나.
왜?
사람 나겠어. 사람 아, 니가.
야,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왜요?
피하지?
무서워
저번에 어떤 어떤 새끼 지구대 앞에 똥 싸고 튀어가지고 내가 치웠잖아.
아, 진짜 아프네. 오른쪽 윙 어, 저 윤성이 형 같은데?
사이드백 윤성이.
어, 윤성이 옐로
사,
뭐야, 교체해야 된다는데 왜 안 해줘?
카드. 어.
옐로 카드도 받았어요.
노하다.
후반에 해주지 않을까? 이거 한 번 하면 못 들어가.
노하다, 노하다.
태클?
아, 너무 가, 과격하게 해서?
그치, 한 번 하면 또 못 들어간대.
신발에 찼는지 발 찼는지 확실하게.
하드도 줘. 치즈 봤어, 치즈. 치즈를 라이브로 치즈를.
아,
어?
근데 골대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저 사람 용병 아니야?
아니, 별로 안 커, 여기가.
아, 구장 자체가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생각보다 대회 구장치고는.
큰 거야.
어. 어, 괜찮네. 이야. 네이마르인 줄.
안 돼,
오른쪽 윙 개매서.
그래, 아니 민재 피지컬이 좋으니까 펼쳐야 돼 그냥.
가운데 와줘!
샷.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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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바로 해줘야 돼요.
아, 너무 끌어 공격에서 우리 공격진들이 정결하게 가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멋지 마!
순우가 지금 개쫄았어. 푸시 마냥.
잘 껐어, 잘 껐어.
이러면 우리한테 더.
걷어낸 게 아니라 쥐들 팀이 걷어냈구만 뭐 우리한테 그래.
아.
일 분 남았다.
오 분까지야?
이십오 분 아니에요? 일 분 남았어!
아, 근데 일 대 영으로 지면은 선방 잘하는 거야.
떨어졌어.
지금 다 멘붕 왔어.
뭐야 이게. 미드를 미드를 하나도 안 고쳐가.
괜찮아, 괜찮아. 길어, 길어.
미드를 하나도 안 고쳐가.
추가 시간 일 분 주네.
수일?
인저리도 주네.
와, 추위, 와, 추가 시간 본다.
미드를 하나도 안 고쳐오니까 공격이 공을 받았을 때도 고립이 돼가지고 질질 흐르지. 하나씩 땅 따먹으면서 가야 되는데. 하나 간다!
바로 줘야 돼, 바로 줘야 돼.
이게 뭐야?
아이고야. 짧게 가, 짧게 가.
그래. 물러가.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마지막이야, 마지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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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파울.
안 보는데? 불었어?
파울했다고?
스로잉 파울은
우린 파울했어?
아, 민재 형이랑 삼 번이랑 윤성이 형이랑 붙었어.
라스트 찬스.
진짜 스로잉 파울 할 것 같다니까요.
서로 열받았어.
윤성이 끝까지 가서 뺐, 뺐더만.
여기까지 오던데?